중앙 아프리카에 가게 되면 반투 부족 사람들이 있는데 한 부족 사람이 만나잖아? 다른 집단 사람들을? 그럼 물어봐. 야, 너희는 무슨 춤을 추냐? 이런 식으로. 이거는 그냥 오랫동안 이렇게 번역하면 되고, 근데 여기서 잘 생각한 것은 오랫동안이라는 이 시간의 표현 속에서는 과거, 현재가 모두 다 들어간다고 보고, 자, 요것 때문에 동사의 시제는 어떻게 나와야 되나? 과거, 현재 모두 설명하기 위해서는 현재 완료, 단순 과거가 아니라, 그제? 그래서 이제 공동체들은 오랫동안 만들어 왔지. 뭐를 만들었니? 자기들의 정체성을 만들었단 말이야. 정체성이 뭔지 알지? 남들과 다른 자기만의 고유한 성질. 뭐를 가지고 정체성을 만들었을까? 춤추는 의식을 가지고. 그리고 이 춤추는 의식은 표시를 하지. 뭐를 표시해? 주요한 사건들, 한 개인의 일생에서 예를 들어 그 사람의 탄생, 그 사람의 결혼, 그 사람의 죽음 뿐만 아니라 종교적인 축제, 계절상의 중요한 시점들까지도 다 춤으로 표현을 해. 사회 구조, 많은 공동체들의 아프리카 부족으로부터 어디에 이르기까지? 스페인 집시, 또 스코틀랜드의 씨족에 이르기까지. 자, 쌤이 가로를 친 이유를 알겠지? 사회적 구조가 전체 문장의 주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식이 들어가면 결국 여기서 동사가 나올 때는 주어가 3인칭이면서 단수니까 동사도 단수. 동사가 단수일 땐 s를 붙여야지. s를 빼버리면 복수 동사가 돼서 안 되고. 그러니까 사회 구조라고 하는 것은 얻는데 뭐를 얻냐면 결속, 단합. 사회가 어디로부터 결속과 단합을 얻냐면 그들의 춤추는 집단적 행동으로부터. 역사적으로 춤이라고 하는 건 하나의 영향력, 대단히 강력한 영향력이고 사람들을 단합시키는 그런 영향력. 그거를 공동체 삶에 발휘를 한단 말이야. 그거는 하나의 수단이야. 자, 여기서 a가 붙었으니까 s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말고 s가 들어가야 명사 수단이 되고 s가 빠져버리고 그냥 mean을 사용하게 되면 그때는 동사가 돼버리지, 의미하다. 여기서는 a가 붙었다는 얘기는 명사로 써야 되는 거니까 s를 붙여줘야 된단 말이야. 결국 춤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 정체성을 뭐 하기 위한? 표현하기 위한 수단이지 억누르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그들 집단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 정체성을 표현하기 위한 수단이다. 그러면 아프리카에 가서 어떤 부족의 사람들이 다른 부족 사람들을 만났을 때 대번에 물어보는 "야, 너희들은 무슨 춤 추니?" 이유가 있지. 춤이라고 하는 건 뭐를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속한 집단의 사회적 정체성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그지? 그러면 아프리카 사람들이 너는 왜 춤을 추니? 무슨 춤을 추니라고 물어보는 이유는 춤이라고 하는 건 집단의 사회적 정체성을 표현하는 수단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지. 영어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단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춤추는 의식에 뭐를 하는 것은, 참여를 하는 것은 participation, 개인들한테 허락을 한단 말이야. 춤을 통해서 증명하는 거야. 뭐를 증명하나? 자기가 어떤 집단에 소속돼 있다는 소속감을. 속하다 belong에서 온 belonging. 이거는 떨어져 있는 고립감 따위를 얘기를 하는 거고. 결과적으로 전 세계 많은 지역에는 있어. 많은 유형의 춤. 얼마나 많냐면 공동체가 있는 만큼 많지. As 몇 번? 두 번. 원급 비교. 공동체가 있는 것만큼 많은 춤이 있다. 춤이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춤을 통해서 공동체는 자신의 정체성을 발휘한다고 그랬지? 공동체마다 정체성이 같아서 달라서 서로 다르니까. This Distinct. 그러면 서로 다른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공동체가 있는 것만큼이나 춤의 유형은 많고 춤을 통해서 정체성을 발휘하는 거지. 자, 여기서 빈칸 넣기 시험으로 나올 가능성이 많으니까 조심을 좀 해줘야 돼. 자, 영영풀이. 독특한 nature, 자연 그러지 말고 본질. 한 집단이나 한 민족이 가지고 있는 그게 바로 정체성이잖아. Identity. 여러 번 나왔으니까 확인하지 말고 직접 쓰자고. 결국 춤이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해? 그 집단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을 의미하는 거지. Identity. 그리고 이 정체성은 춤이 다른 것처럼 정체성도 어떻다? 다르다. Distinct. 춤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수단. 자기 집단의 정체성을 춤을 통해서 숨기는 거야? 드러내는 거야? 드러내는 거지. 숨기려면 뭐하러 춤추겠어? 전 세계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춤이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가 다른 만큼 정체성이 다른 만큼 춤도 다르니까 다양하다 그래야지. 요거는 동일한이라는 뜻이라서 안 되고. 자, 정리하자고.